네, 안녕하십니까. 제백칠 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한서에 운 황금만영이 불여 교자 일경이요, 사자 천금이 불여 교자 일예니라. 자, 무슨 말인지 보겠습니다. 한서, 한서 책 이름이죠. 한서는 그야말로 이 글자가 있어서 한나라 역사를, 한나라의, 그러니까 한나라 고조, 한고조 유방부터 이 기록을 해가지고 한나라가 망할 때까지 대략 한 이백이십구 년 정도 되는 그 역사를 기록한 <coughs> 그 책입니다. 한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황금만영이, 황금만영, 이 글자가 좀 어렵습니다. 이 글자는 광주리 영자입니다. 광주리 영, 혹은 바구니라는 뜻도 됩니다. 그죠? 그 말이 그 말이죠. 황금만영이, 황금이 광주리에 가득 찬 것, 어, 황금이 광주리에 가득 찬 것이 불여, 불여는 뭐 뭐만 못하다. 뭐만 못하냐? 교자일경, 자식을 가르치다. 자식에게 무엇을 일경, 경을 하나 가르친 것. 경이라는 것은 성인의 말씀입니다. 그죠? 성인의 말씀을 기록한 그런 글을 경이라 하고, 이 우리가 또 전이라 하죠. 그죠? 전. 이 전은 이 성인의 말씀을 현인이, 이 현인이 풀이를 해놓은, 이 경을 풀이를 해놓은 걸 갖다가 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식에게 경, 우리가 이걸 합쳐서 그래서 경전이라 하잖아요. 경전. 어, 그 자식에게 성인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만 못하고, 또 사자천금이, 사는 주다, 하사하다 하죠. 임금이. 그래서 자식에게 주다 무엇을 천금을 주는 것이 불여 뭐뭐만 못하다 교자일에, 자식에게 가르치다 하나의 재주를 가르치는 이만 못하다. 어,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한서에, 어, 한서에서 뭐라고 했냐? 우리가 그 아까 참 얘기를 했죠. 한서는 우리가 반고라는 사람이 있었죠. 반고. 이 반고.
봉구라는 사람이 그 한서에서 이르기를 뭐라고 했냐? 황금이 광, 광줄에 가득 찬 것이 뭐만 못하다. 자식에게 경 한 줄, 경 한 줄 가르치는 이만 못하고 자식에게 천금을 내려주는 것이 자식을 가르치는 것 하나의 재주, 자식에게 하나의 재주를 가르치는 것보다 못하다. 황금보다는 가르침이 낫다. 자, 천금보다 재주, 작은 재주 하나가 낫다. 그런 뜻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